이제 내가 7년 7개월 동거 생활을 끝내고 나이트 이제 생활도 이제 끝내려고 이제 계약 기간이 남아서 그것만 딱 마저 해주고, 이제 내가 이제 8년이란 세월을 젠더바를 떠나 있다 보니까 내가 처음에 어디를 일하러 가야 될지 모르겠는 거예요. 아는 사람도 없고. 그래서 이제 아는 언니한테 소개를 받아서 거제도 옥포에 있는 보스 가라오케라는 데를 내가 이제 일을 하러 갔어요. 일을 하러 갔는데 처음에 이제 그 가게가 이제 옛날에 여자 사장님이었어. 아직도 내가 생각이 나, 그 사장님이. 왜냐면 날 너무 너무 잘해줬어요, 나한테. 하, 너 같은 애 없다면서. 그리고 내가 예전에 이제 거기 그만두고 마산에 일하러 갔을 때도 일부러 찾아와 주시고 막 그랬단 말이에요. 그만큼 날 진짜 많이 챙겨줬는데 내 자랑 아니에요. 진짜 있는 얘기만 하는 거예요. 그 사장님 이 영상 보고 있을 수도 있잖아. 사장님 말, 자기가 이 젠더바를 하면서 진짜 무수히 많은 트랜스젠더들이 왔다리 갔다고, 그리고 정말 이 세계에서 이쁘다는 여기 젠더들도 여기 다 있었는데 내가 봤을 때는 추자 네가 최고라면서, 지금까지 있는 아가씨들은 네가 최고라면서, 춤이면 춤, 노래면 노래, 쇼면 쇼, 니는 안 되는 게 없다면서 진짜 막 그래. 그래가지고 그래요 이러면서 사장님 좋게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막 이러고 있는데, 보통 룸에 들어가면은 거기 조선소 사람들이 와요. 이제 노래하고 이렇게 노는데 보통 홀에는 외국인 분들도 많아요. 보통 외국인 분들이 오시면 진짜 이렇게 맥주를 이렇게 하나씩 팔아. 그러니까 지금 생각하면 그 사장님도 머리가 진짜 좋으신 분이에요. 왜냐면은 보통 이게 업주 입장에서 한 명씩 안 팔거든. 근데 한 명도 팔아. 그러니까 우르르 캉캉 들어오는 거야. 그러니까 5명 들어오면 맥주 5개 나가잖아. 그리고 이제 가서 이렇게 얘기하죠. Hello 그래요. Hi 이러면서 막 그래. 지금 영어를 하는데 난 영어를 잘 못하니까 내가 Hey, Piru one more? 아, Piru, I'm Piru, okay? 이래. 그러면 다 이렇게 하면 알아들어. 그러니까 나 맥주 오케이 이러면 알아들어. 그러면은 맥주를 하나 시켜줘요. 오케이 이러면서 Hey, first pay 이러면 그러면은 선불로 계산하라고. 그러면 오케이 10,000원 탁 줘. 그럼 thank you 이러면서 10,000원 카운터 주고 나 맥주 하나 탁 시켜서 먹어요 이렇게. 하, 그래갖고 씨발 고혹적인 눈빛을 보내서 이제 한 병 더 마셔야 되겠다 싶어갖고, 양주도 아니야, 맥주 한 병 더 얻어먹어야 되겠다 싶어갖고 오만 끼를 다 떨어. 헤이 이러면서 you sexy 이러면서 아유 Cutie, oh, I'm sexy, you 뭐 그러면서 뭐 섹스 뭐 나랑 뭐 내가 너무 귀엽고 섹시해서 나랑 찾아봐 자고 싶다 그런 얘기 같아. 딱 보니까 뭐 자고 싶다면서 막 그러는 것 같더라고. 아, 오케이, no problem, 오케이 이러면 oh, hey, bit warmer, 오케이 이러면 오케이, first pay 10,000원 탁 줘. 오케이, thank you. 또 막 먹고 있어. 그럼 또 진짜 이러면 이러다가 한 두 병 마시고 있잖아. 그러면은 블루스 음악이 탁 나와요. You 뭐 투게더 뭐 댄스 같이 니랑 나랑 춤출래? 오케이. 캐나다 사람이었어요. 캐나다 사람. 막 춤을 추고 있었어. 어머, 근데 진짜 농담 아니라 여기 있잖아요. 여기에 이렇게 지금 이렇게 있잖아. 내가 브루스를 막 이렇게 브루스를 이렇게 탁 추고 있었어. 브루스를 추고 있는데 이 사람이 허벅지를 딱 갖다 대는 거야. 이렇게 하고 내 허벅지에 딱 갖다 대더라. 근데 어머, 허벅지 갖다 대는데 여기가 뭐가 하나 있어. 여기 참 이게 다리로 이렇게 손으로 탁 만져보기가 좀 창피하잖아. 그래갖고 뭐지? 이러면 아, 허벅지가 이쪽이 좀 두껍나 보다 생각했어요. 이제 블루스 타임 이제 두 곡이면 끝나거든. 그러면 이제 다 이제 그 맥주도 다 작업해놨어. 그럼 다시 Hey, beer one more, beer one more, okay? 이러면 오케이. 그때부터 인상이 좀 안 좋아. 분명히 집에 춤추러 갔는데 맥주 이만큼 있었는데 들어오니까 없으니까 지도 이제 뭔가 아리까리한 거야. 지가 이제 과시를, 그때부터 과시를 해. 확 손을 갖다 대요. 그러고 쭉 갖다 대는데 어머, 여기에 이게 있던 게 거시기인 거예요. 진짜 거시기가 빳빳하게 하고 여기 딱, 아, 어머, 여기까지 내려와, 무릎까지 내려오는 느낌인 거야. 어머. 근데 그때부터 뭔가 멋있는 것 같기도 하고, 어머, 이 사람에 대해서 좀 알고 싶다 그래갖고 또 이렇게 가까이 대고 Hey, you marry? 이랬더니 No marry 이러는 거야. 그건 나한테 You 뭐 같이 뭐 캐나다 가서 marry 할래? 이러면서 막 그래. 오케이, marry, 오케이. 나는 그냥 아무 생각 없이 marry 오케이 이랬는데 얘는 진짜 진지했던 거예요. 그리고 그 다음 날인가? 다다음 날인가? 자기 친구들 데리고 왔어. 그 자기 친구들 중에 하나가 그 한국말 하는 친구들 데리고 온 거예요. 그래서 자기가 무슨 옥포 조선소 거기에 있는 사람들인데 엔지니어로 왔는데 다음 달에 얘네들이 캐나다로 간다. 근데 네가 얘한테 결혼을, 이 사람이 너한테 결혼을 하자고 했는데 네가 오케이 했다. 맞냐? 그랬더니 네? 이랬어요. 그랬더니 아니 그런 적 없는데 메리락 해서 메리락 했는데 그냥 술집에서 그렇게 뭐 팁 받자고 하는 그런 얘기로 대답했는데요. 그랬더니 그런 얘기를 이 사람들은 정말 진심으로 한 거라. 아니 무슨 하루 첫날 봤는데 무슨 진심이 어딨냐면서 하루 첫날 봤는데 무슨 메리냐면서 저 사람도 이상하다면서 그랬더니 정말 정말 너무 마음에 들었대 내가. <laughs> 그래서 나한테 캐나다로 갈 생각 있니? 처음 봤는데 진짜 캐나다 간다고. 근데 내가 호적이 남자예요. 그랬더니 그때부터 약간 표정이 그런 거예요. 남자세요 그래. 남자세요 그랬더니 네? 이러면서 여자분인지 아냐고. 전 여자 맞아요. 맞지 않냐고. 왜 장난치시냐고 자꾸 그래요. 그러고 결혼 안 돼요. 저 남자라서 결혼 안 돼요. 자꾸 이상하게 내 말귀를 못 알아듣는 거예요. 그래갖고 난 당연히 내가 젠더인 줄 알고 온 줄 알았는데 여자시지 않냐면서 이런 거야. 여자 맞죠? 여자 맞아요. 여자 맞죠? 당연히 여자 맞죠. 그럼 결혼하면 되잖아요. 남자인데 어떻게 결혼하냐고. 저 남자인데 어떻게 결혼을 해요? 안 좋아하세요? 이 친구는? 호감은 있죠. 근데 처음 봤는데 뭔데 무슨 그 결혼하고 하려면 그래도 몇 번 봐야죠. 결혼하실 거예요? 할 생각했어요. 아우 저 시간도 걸리고 지금은 남자라서 안 돼요. 그랬더니 여자분 아니세요? 이러는 거야 자꾸. 그러니까 이 사람은 여기가 젠더바인지 모르고 온 거예요. 여기를 이제 여자 반 줄 알고 온 거야. 그러니까 그것도 좀 코믹이었던 게 저 밖에 간판이 보스 가라오케 하고 요만한 글자 있잖아. 요만한 다섯 글자로 요 밑에다가 트랜스젠더 이렇게 적어놓은 거예요. 그러니까 영어로 이제 보스 가라오케만 적혀있는 거 보고 들어온 거야. 근데 내가 이렇게 있으니까 내가 여잔 줄 알았던 거야. 그런 거 자꾸 남자라 하고 말하니까 진짜 머리가 아팠던 거죠. 그 내가 이제 사실 저 자꾸 아까부터 말씀하시는데 내가 진짜 너무 혼란스러워서 그러는데 제가 어떤 사람인지는 아시죠? 그랬더니 뭐 술집 여자라고 괜찮다고, 이 친구들은 되게 개방적인 친구라서 여성분 직업이 술집에 일해도 다 이해한다면, 아 술집이 아니라 내가 남자에서 여자가 된 사람인 건 알아요. 그랬더니 샬라샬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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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더니 나한테 son of bitch 이러면서 가버리는 거예요. 개새끼가. 내가 그 욕은 알아듣거든. 무슨 비치 비치 이러잖아. 그 크기는 진짜 컸어요.
맛있다.
씨발놈이. 그러니까 내가 오해한 게 나는 거짓말한 거 아니잖아. 왜냐면 나는 그 가게 매상을 올려주려고, 맞잖아. 매상 올려주려고 막 그랬는데 내 아는 언니가 외국인이랑 결혼을 했어요. 그래서 이제 그 언니가 이쪽 세계에서는 진짜 이쁜 언니였었어. 이쁜 언니였는데 외국인을 만나서 실제 외국을 가서 사신 거예요.
다 접고 진짜 전성기 때 싹 접고 그 남자 따라 외국 가서 결혼을 해서 산 거예요. 그래서 나중에 이 언니가 이혼을 하고 나왔는데 이미 세월은 20년이 지나버리고 자기 나이는 40이 넘어버렸고 한창 나이 때 그 남자 하나 띵 믿고 그 외국을 가서 살다가 이혼했는데 위자료 한 푼 못 받고 나왔대요. 찐사랑도 그렇게 되면은 좀 끝이 안 좋잖아. 만약에 그 언니가 애를 낳을 수 있었다면은 사실 꾸역꾸역 살았겠죠? 뭐 애 때문에 살고 뭐 때문에 살고 꾸역꾸역 살았겠지? 근데 이제 나중에 얘기 들어보니까 그 남자가 다른 여자랑 누나 진짜 괜찮은 남자면 외국인이어도 그 남자 따라가서 나는 로이님 살 수 있어요. 나 약간 나는 좀 로맨틱꾸거든요. 로맨틱꾸. 나 로맨틱꾸라서 또 사랑을 하면은 이 옆에를 잘 안 보는 스타일이에요. 그리고 이 사랑이 처음에 완전 뜨겁고 콩깍지가 씌어서 오잖아. 그럴 때도 이 사람한테 최선을 다하지만 뭐 시간이 지나고 해도 나는 그 사랑의 무게를 알기 때문에 어느 정도의 선을 지키려고 진짜 노력해요.
안녕하세요. 참가번호 2번 장추자예요. 반가워요.
맞아, 한마디 해줘요. 아! <laughs> 뒤집어져!